인류의 생활과 문명을 획기적으로 변화시킨 개발자들. 그렇다면 에어컨을 최초로 개발한 사람을 아시나요?
당연히 알죠.
Of course I do.
어, 캐리어 박사님이요.
네, 알아요. 캐리어 박사님이요.
무더위 앞에서 우리 모두가 찬양하게 되는 그분. 이십 세기 인류 최고의 발명품 에어컨을 선물하며 인류를 구원하신 그분은 바로 에어컨의 아버지 윌리스캐리어. 천구백이 년 인쇄물의 형태를 변형시키는 습도와 열기를 제거하고자 연구하던 캐리어 박사. 그때 개발된 공기조절 시스템. 그게 바로 인류 최초 에어컨. 이 위대한 발명은 인간의 생활과 문명을 획기적으로 바꿔버렸죠.
Air conditioning was the most important invention for us.
캐리어 박사가 없었다면 지금의 열대기후 도시는 존재할 수가 없었고, 우주과학도, 고대 미술 작품들도, 아이티 산업도 상상할 수도 없었지. 더욱 놀라운 건 백이십 년이 지난 지금도 캐리어의 위대함은 쭉 이어지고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생활하는 가정에서도 도심 속 빽빽한 빌딩에서도 모두 캐리어의 에어 솔루션으로 말이죠.
여름을 구했다. Thank you 캐리어!
캐리어 박사님 고맙습니다.
올해도 에어컨은 캐리어.
올여름도 캐리어 에어컨으로 시원하게 보낼게요.
캐리어 고마워요.
캐리어.